예, 잘 못 드니까 이렇게 돼요.
아, 드는 게 좀 불편하셔서요.
예.
아, 이렇게 좀 보시려고요.
예, 맞아요.
그래서 특히 이제 날개뼈 같은 부분은 제자리에서 이렇게 회전이 돼야 돼요. 제자리에서 회전이 되면서 이 팔과 같이 올라가 줘야 돼요. 잘하시면 바깥으로 이렇게 회전을 시켜주는 거예요.
또 유영진 선수고요. 저는 정종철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예, 사실 말이죠. 제가 운동을 한 지가 이제 한 2년 됐고요. 운동하신 경력이 얼마나 되시죠?
저는 한 15년 됐습니다.
이제 15년 됐습니다. 아무래도 계속 그 관절이라든지 근육을 쓰게 되니까 그 부분에 피로가 와가지고 분명히 어떤 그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 서울휴 또 소개를 받고 오게 됐습니다.
네, 좋아져서.
뼈는 좀 잘생겨야 되는데.
마사지는 상당히 좋은 편이에요. 마사지는 이제 상당히 좋은데요. 정상적인 이 척추의 모양을 좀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마사지를 발달하면서 금 있는 데는
저 같은 경우에는 청색 등이 들어왔습니다. 예, 아무래도 말이죠. 제가 이 운동을 하지 않았으면 아마 저도 노란 등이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요. 좀 규칙적인 운동과 또 적당한 운동 그리고 또 적당한 휴식, 예, 이런 것들이 제 몸을 좀 건강하게 만들지 않았나라는 그런 생각이.
아까 엑스레이 사진 자세히 보셨어요?
엑스레이 사진이 몸의 뼈는 이쁩니다. 예, 얼굴 뼈는 못생겼더라고요.
네. 저 전반적인 거 보고 오스트레 피테쿨
<laughs> 네. 여하튼 뭐 그렇습니다. 예, 여하튼 말이죠. 오늘 뭐 와서 정말 그 치료받는다고 왔는데 오히려 또 호강하는 어떤 그런 느낌이 들어서 아주 기분이 좋고요.
부위가 안 되는 이제 부위가
자, 김동현 원장님 너무너무 고맙고요. 예, 서울휴 화이팅이 휴.